예, 2025년 지금 3월 18일 지금 밤 11시 50분 경이고요. 지금 벌써 날짜가 3월도 지금 중순이 넘어가지고 18일 정도 됐는데요. 지금 휴대폰 안에 저장 공간 때문에 제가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뭐 엽기적인 테러를 지난주에 이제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지난주에 이제 일을 하면서 엽기적인 테러를 당했고, 그리고 이 어저께 오늘 아침에도 거의 뭐 이가 갈리는 그런 테러를 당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찍고요. 예, 저도 박재광 씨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웬만하면은 영상을 웬만해서는 잘 안 찍는데요. 예, 치가 떨리는 테러를 당했다 이러면은 <laughs> 이제 이런 경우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난주서부터 이제 얘기를 하면은 제가 한 며칠 동안 알바를 했어요. 예, 근데 이제 거기서 제가 거기 일하는 사람이 한 100명 정도 지금 원래 직원이 적게 있는 데만 가는데 제가 몇 명이 있는지 그거를 확인해 보지를 미처 확인을 해보지 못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상황이 경제적으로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어쨌든 며칠 연달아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일을 했는데 그때 이제 당한 것이 펜타닐 2단계 테러. 펜타닐이 1단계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제 흥분, 분노. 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용량이 많아지는 게 이제 2단계 테러인데 그걸 당하면 불안 증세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에 자꾸 반복적으로 얽매이게 되는 거, 자꾸 떠올리게 되고 이러한 증세를 이제 경험을 했고요. 그리고 그 마지막 날, 며칠 중에서 이제 마지막 날은 총알이 빗발치는 듯이 이 마치 화살이 몇십 개가 한꺼번에 날아오는 것 같은 이런 거를 몇 시간 동안 계속 당했고요. 왜냐하면 거기 일단 사람들이 많고, 사람들이 많다는 거는 자살 방지 요원들, 게이트키퍼 요원들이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화살이 마치 몇십 개가 날아오는 것처럼 다리에다 살벌하게 당했습니다. 화살이 계속 계속 날아오는 것 같은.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원액을 쏠 때 왜 대바늘에 확 찔리는 것 같은, 주사바늘에 확 찔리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받잖아요. 이제 그게 제가 그때 하루 8시간씩 며칠을 했는데 마지막 날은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가지고 화살이 계속 무슨 전쟁터에서 날라와서 꽂히듯이 그런 살벌한 테러를 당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날 일을 하고 나서 우리 동네 왔을 때, 제가 일할 때는 핸드폰을 전원을 꺼놓고 우리 동네 와서 전원을 켰더니 일을 했다고 이 보복 조치로 마치 화살이 한꺼번에 50개, 100개가 동시에 날라오는 그런 엽기적인 테러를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원액으로 쏘는 거, 주사바늘에 찔리는 거 같은 거를 한꺼번에 50개, 100개가 확 동시에 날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아, 핸드폰을 좀 꺼야겠다 해가지고 껐는데 그때 좀 너무 쇼킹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런 거는 별로 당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물론 몇 번 있은 적은 있지만 그렇게 심하게 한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피해자분들 중에서 이제 핸드폰을 꺼놓고 이 생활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이해하게 됐어요. 핸드폰을 키면은 얼마나 테러가 심해지길래 이렇게 끄나 했는데 그걸 이제 이해할 수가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걔네들이 이렇게 다중시설, 사람들이 많은데 사우나나 막 고속터미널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런 데 가면 이렇게 테러, 지하철이나 이렇게 테러를 심하게 하는 이유는 무증상 감염자가 왜 이 사람 많은 장소에 오느냐, 이런 식으로 이걸 핑계로다가 이제 화학무기 테러를 세게 하는 건데, 그것도 참 말이 안 되는 것이, 조만간에 다 아시게 될 겁니다. 아시게 될 건데, COVID-19 자체는 존재하지 않는 바이러스, 우리가 알고 있는 COVID-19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독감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언론과 같이 전부 다 병원과 의사들, 언론 다 짜고서 전 세계적으로 사기를 쳐왔던 것이고, 이제 조만간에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등에 업고 그걸 핑계로 지금 대량학살 프로젝트, WHO 하달 대량학살 프로젝트가 첫 번째, 흰신, 흰백자 아시죠? 저도 2차까지 맞았고, 그리고 이 두 번째, 이 화학무기 테러 MK 울트라 이 두 가지를 하고 있는데, 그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독감에 지나지 않는 COVID-19를 가지고 무슨 아주 심각한 질환인 것처럼 해서 그걸로 인해서 방역을 한다고 하면서 그걸 핑계로 대량 학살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흰신, 흰백자, 흰신은 해독을 하면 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흰신 안에 여러 가지 독극물 때문에 짧게는 2, 3년, 길게는 5, 6년 내에 사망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것이고, 이것은 해독을 하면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화학무기 테러는 지금 2017년 문재인 정권부터 아주 극심해졌죠. 자살방지요원, 게이트키퍼 요원들도 굉장히 많이 뽑고, 경찰들, 공무원들, 긴급대응팀도 공무원이면서 자살방지요원인 사람들, 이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뽑아서 이 테러가 아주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화학무기 테러는 피해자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24시간 초단위로 이렇게 계속 끊이지 않고 집에 있으나 밖에 있으나 이 구별로 구마다 정신건강복지센터를 만들어서 거기서 원격으로 쏘고, 거리는 산등성이 하나도 넘는다고 해요. 이 화학무기 테러, 화학무기가. 왜냐하면 화학무기의 베이스가 불산이기 때문에, 불산의 특징이 총알처럼 직진으로 날아가잖아요. 금은동을 제외한 대부분의 물질을 뚫고 피부를 뚫고 뼛속까지 흡수되는 특징이 있고, 이것은 불산은 중력을 무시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물질을 통과해서 지나가서 사람의 이제 피부를 뚫고 뼛속까지 흡수가 되는데, 이 불산의 이제 다른 여러 가지 화학무기, 펜타닐, 뭐 스테아린산 칼슘, 비소염소, 머스타드 가스, 사린가스, VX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을 불산에 섞어서 이제 뿌리기 때문에 불산의 특징이 직진성이죠. 이러한 대부분의 물질을 뚫고 직진을 해서 이 대상자, 이 F코드 대상자의 이 몸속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화학무기 테러는 더 엽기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흰 씨는 해독을 하면은 여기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건강하게 살 수가 있는데, 이 화학무기 테러는 그야말로 테러라기보다는 고문이죠. 고문인데 이것을 24시간 초단위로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저 같은 경우 은평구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이 자살방지원들, 게이트키퍼 요원들이 같이 이 주범과 종범의 관계죠. 같이 이렇게 24시간 괴롭히는 것이 지금 2017년서부터 계속 신체적인 테러가 아주 극심해진 건 제가 인지하게 된 거, 인지하기 시작한 거는 2017년부터 시작이 되었고 8년이 넘었죠. 그리고 비인지 상태까지 합치면은 김대중 정권부터입니다. 그때까지 하면 18년, 17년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야말로 나치즘, 이 나치들이 했던 거잖아요. 예, 유태인들하고 이러한 사람들을 얘네들이 화학무기 가스실에 가서 화학무기 가스로 사람들을 죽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치즘이라고 하는데 요즘에 하는 것이 신나치즘이죠.
그래서 흰 씨는 그나마 해독을 하면은 바로 거기서 벗어날 수 있고 건강하게 살 수 있지만 이 화학무기 테러는 그야말로 고문을 24시간 초단위의 고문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엽기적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가담한 가담자들, 그 상위에 문재인 때에서부터 시작해서 현재도 지금 계속되어 왔죠. 최근에 예, 윤 대통령도 최근에 부정선거 이런 걸 했지만 그 전까지 이 화학무기 테러를 계속했습니다. 이 윤 정권에서도. 그래서 대통령과 그 정부 그리고 국회의원들, 이게 지금 이제 법은 테러방지법, 그리고 갑자기 뭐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 정신건강복지법, 그 다음에 뭐 안락사법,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사람들을 죽여 없애는 건데, 아무튼 이 법을 2017년 통과시킨 그 국회의원들, 그리고 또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죠. 이들이 뭐 사람을 죽이고 대상자를 죽이고서 뺏어가는 돈에서 몇 프로 프로테즈를 받는다고 하잖아요. 왜 그 박재광 씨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 상위의 이 국회의원들, 그리고 정부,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 그리고 질병관리청 하에 구별로 있는 정신건강복지센터, 그리고 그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지령을 받는 자살방지원 게이트키퍼 요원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시민단체, 그 시민단체도 자살방지요원들의 일을 한다고 해요. 그 어마어마한 숫자죠. 숫자가 어마어마한데 전부 다 이제 문재인 정권 때 이게 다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가해자들이 모두 다 우리가 용서할 수 없죠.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이걸로 인해서 돌아가셨고 이 아래층인 19층 3호가 1,000만 원 이상을 받아간 것 같아요. 얘네들이 자살을 시켰을 경우에 1,000만 원 이상과 사람을 죽였을 경우에 2천만 원 이상과 외제차를 받고 있습니다. 이 자살방지원 게이트키퍼 요원들이. 그리고 저 역시 우리 가족을 전부 다 죽이기 위해서 저에 대한 살해 시도도 용서할 수 없는 이 전기 감전부터 시작해서 애시당초 처음 부분에 그거부터 시작해서 용서할 수 없는 짓들을 해왔기 때문에 이 상위의 이 공무원서부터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 정신건강복지센터, 그리고 그들의 지령을 받는 이 자살방지요원, 게이트키퍼 요원들까지 모두 다 이 가해자 집단이 전부 다 처벌을 하루빨리 받아야 될 것이고, 이들 모두가 체포, 처형, 깜빵에 가는 날짜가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그렇게 아주 멀게 일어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전체적인 국내 뭐 상황만을 보더라도 유튜브 글로벌 디펜스 뉴스 이런 거 보시면 이제 많이 나와 있는데요. 상황이 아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도 이제 굉장히 까딱까딱한 상황이죠. 이 화학무기 테러의 국내에서 우두머리가 이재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자체도 지금 까딱까딱한 상황이고 전체적으로 이 가해자들이 전부 다 처벌을 받을 체포, 처형, 깜빵에 가는 이러한 시간이 그렇게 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렇지만 이게 끝이 가까워왔다는 거를 이 가해자들도 알죠. 가해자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테러는 아주 뭐 극심한 이러한 상황인 것 같고, 박자강 씨 영상을 보더라도 이 테러를 너무 심하게 당하고 있고, 저도 뭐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영상을 왜 찍는 거냐면 근육 통제를 굉장히 많이 쏘고 있잖아요. 최근에 근육 통제를 굉장히 많이 쏘고 뭐 설사제 뭐 그런 거는 뭐 항상 쏘는 거니까 뭐 그렇다고 치는데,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다리 같은 데도 보면은 그 앞에 옆부분에 보면은 여기 요 정도 부분에 이렇게 눌러서 되게 심줄이 이제 지나가는 자리에 눌렀을 때 굉장히 아픈 그런 자리가 있어요. 그런데다가 비소테러죠. 근육 통제를 쏘는데 한 군데를 4시간, 5시간 동안 한 군데만 계속 쏘는 겁니다. 얼마나 악질적인 테러를 하는지 아시겠죠? 그게 천장 위에서 쏘는 건데 이게 은평구 정건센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쏘는 건지 자살방지요원이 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자살방지요원이 쏘는 거예요. 19층 3호년이 항상 이 머리 위에 또아리 틀고 앉아가지고 하고 뭐 이래 이 목소리까지는 아니지만 그 코 킁킁거리는 소리를 항상 내거든요. 그런데 고년이 그런 것 같은데 요 똑같은 자리에다 4시간 5시간 동안 계속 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정신이 확 깬 상태 같았으면은 밖으로 그냥 나갔을 거예요. 나갔을 텐데 졸린데 졸려서 어느 정도 더 쉬어야 되는데 자야 되는데 고러한 테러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거죠. 누워는 있는데 끊임없이 응? 1분에 한 번씩 30초에 한 번씩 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끊임없이 고르기 때문에 누워는 있지만 잠을 못 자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전이 돼서도 11시, 12시가 돼서도 너무 피곤하고 잠을 못 잤으니까 누워 있으나 있었지만 끊임없는 테러, 이 고문으로 인해 가지고 잠을 못 잔 거예요.
그래서 박재광 씨 말 맞다나 남의 세월을 뺏고 남의 시간을 뺏는 거죠. 이 연놈들이 뭐 하는 짓들인지 사실은 참 치가 떨리는 연놈들이죠. 이 엽기적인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엽기적인 짓들을 끊임없이 계속 하고 있으니까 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이들의 이제 끝이 그렇게 많이 남은 것 같진 않고 화이트 분들, 우두머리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인데 굉장히 신속하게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WHO도 손을 보고 있다고 하고 WHO의 그 테드로스하고 그 여자 이 사람들은 몇 년 전에 이미 교수형을 당했고요. 인텔에서 이제 들었어요. 이미 교수형을 당했고 지금 손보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미국하고 아르헨티나가 지금 WHO에서 탈퇴를 했다. 이거는 팬데믹 조약에 탈퇴를 했다. 이제 이거예요. 그리고 전 세계가 거기에 이제 따라갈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가해자들, 이 화학무기 테러를 중지하고 이 가해자들을 전부 다 이 두드려 잡는 데는 긴 시간이 걸릴 것 같지 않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국립보건원 NIH, 그 다음에 질병관리청, 그리고 이쪽을 다 지금 손을 다 봤어요. 손을 다 봤고 보건복지부 이쪽을 다 손을 봤기 때문에 이미 미국은 청소가 다 돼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아직 청소가 이 globalist 이러한 세력들이 WHO와 같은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 정신건강복지센터와 같은 globalist 이런 세력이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청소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트럼프가 가장 나중에 직접 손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아무튼 이 화이트 분들의 이 계획이 있겠지만 그래도 하루빨리 진행을 시켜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래서 피해자분들은 좀 긍정적으로 라나 방송이나 글로벌 디펜스 뉴스 이제 이런 거 보시면은 모든 게 다 이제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아주 긴 시간은 걸릴 것 같지 않지만 피해자들은 너무 힘들잖아요. 하루하루가 한 시간 한 시간이 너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화이트 분들이 좀 빠르게 진행을 시켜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